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SNT다이내믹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SNT다이내믹 최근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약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에스엔티 다이나믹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엔티 다이내믹은 이제 방산주인데요. 최근에 보시면은 어, 두 달 연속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칠만 육천사백 원까지 갔던, 어, 주식이 이제 사만 원대까지 이제 빠졌는데요. 현재 이제 고점 대비해서 뭐 거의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까지 빠진 상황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흐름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일단 안 좋을 거면은 뭐 대체적으로 요 정도, 예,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요 정도에서는 반등이 나왔어야 돼요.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도 쭉 미끄러지면서 오일선 맞으면 빠지고 십일선 맞으면서 빠지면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어, 굉장히 부담스럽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고, 그리고 지금 육십일선이 꺾였잖아요. 백이십일선은 살아있는데 이게 이제 살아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이제 다시 올라간다라면은 다시 한번, 어, 상승 흐름을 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흐름을 봐서는 지속적으로 미끄러지기 때문에 얘도 조만간 아래로 이렇게 꺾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얘네 두 개가 꺾이기 시작하면은 좀처럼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올라가려면은 어, V자로 빨리빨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횡보 과정을 좀 오래 걸쳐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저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만나면서 평행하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상승하는 그런 시기에 이제 오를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시장이 강세장이기 때문에 뭐 조정을 받고 있지만 강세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좋은 종목이 튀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종목이 안 갈 것 같은데 괜히 보유를 해봐야 어, 시간만 많이 지내고 올라가진 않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바에는 과감히 교체를 하는 그런 전략도 어, 괜찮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뭐, 뭐 이거는 지금 뭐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내외의 손실을 보신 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 왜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냐면은 다른 좋은 종목도 최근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이 태반이에요. 음, 그래서 그 정도 손실은 어느 종목을 갖고 있더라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바꾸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이상 큰 손실, 삼, 사십 퍼센트씩 손실 나신 분들은 뭐 과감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그거는 어, 투자자의 몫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빠지는 게 기술적으로도 좋지는 않지만은 이 종목이 사실 실적 대비해서 좀 많이 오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그래서 작년이 실적이 제일 좋았고 올해는 실적이 안 좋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예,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적이 안 좋은데 왜 계속 올라왔을까요? 그래서 작년 실적이 가장 좋았다라는 거는, 어, 요때잖아요. 예, 요때 이만 팔천 원. 예, 근데 지금 실적이 이때보다 못해요. 어, 그러니까는, 어, 단순히 계산해 보면은 지금 여기까지 빠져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실적이 더 이상 안 좋아진다라면은. 근데 다행인 거는 매출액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 말은 좀 괜찮아지면은 영업이익이 회복이 되면서, 어, 전년도보다 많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그게 아니라면은 주가는 앞으로도 더 빠질 룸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작년에 영업이익이 천백억인데, 예, 지금 주가가 뭐 사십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어, 뭐 거의 반토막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이조 오천억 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영업이익이 천억 원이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이조 오천억. 예, 그렇다라는 거는 약간 고평가 여지도 했는데, 근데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천억 원이었는데 뭐 내년에 천백억이 되고 천, 뭐 이백억이 되고 천삼백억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또 상관이 없어요. 예, 근데 지금 영업이익이 줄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빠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근데 그러한 흐름이 좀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요새 조선주가 됐든 방산주가 됐든 보게 되면은 중소형주 하락이 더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주들도 하락이 나오고는 있지만은 하락이 좀 제한적이에요. 적정한 수준의 하락만 나왔지 굉장히 큰 하락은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중소형주는 조선주도 그렇고 방산주도 그렇고, 어, 뭐 다른 쪽도 뭐 주도주라고 한 섹터, 또 뭐 반도체도 그렇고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에, 지금도 여전히 선호되는 종목들은 대형주구나, 예, 중소형주들은 한번 망가지면은, 어, 정말 크게 망가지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느낄 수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약세를 보여주는 건데, 어, 결론은 그거예요. 음, 지금 좋아질 수도 있고, 어, 여기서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좋아지는 경우에도 V자 반등이 아니면은 음, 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V자로 가려면은 방산에 엄청난 큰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요새 방산주들도 분위기 별로 안 좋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가 버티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오기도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다 하더라도 하락이 멈춘 다음에 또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이거를 한 두세 번은 반복을 해야지 재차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흐름만 기다리는 게 오, 육 개월은 될 겁니다. 예, 그러면은 오, 육 개월 동안 종목이 안 간다라는 거예요. 예, 조금 올라갔다가 또 빠졌다, 조금 올라갔다 빠졌다, 이거를 오, 육 개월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시장이 정말 좋다라면은 어, 그거 이상으로 더 치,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시장에 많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다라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하실 필요는 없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SNT다이내믹스 주주분들은 어, 이 점 잘 참고해서 어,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